자, 보세요. 셀트리온이 지금 보시면 2022년 1월 10일 날 한번 하기로 했고 2월 20일 날 다시 했잖아요. 그죠? 54만 7천 주는 100% 다 샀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2월 21일 날 50만 7,937주를 신고를 했어요. 체결 수량이 47만 4천 주, 93.36% 샀습니다. 그러니까 7% 남은 거잖아요. 7%, 그죠? 7% 남은 거기 때문에 향후에 남아있는 수량은 33,000주 남았습니다. 33,000주 여러분. 그러니까는 뭐 33,000주면은 내일이라도 당장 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내일 다 살려고 오늘 했나? 주주총회에서 하려고 오늘까지 다 사고 한 달 후에 합병, 주주님들이 원하면 합병을 하겠다. 요거 보시면 나오죠. 여기 그렇게, 그죠? 여러분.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한번 보겠습니다. 셀트리온 헬스케어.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신고 수량이 63만 주, 체결 수량이 51만 7천 주, 82% 매수했습니다. 82% 했으니까 잔여가 18% 남은 거죠. 18%니까 몇 주나 남았느냐 보면 11만 2천 주 남았습니다. 11만 2,824주 남았습니다.